안녕하십니까, 박씨입니다. <laughs> 뭐 당연히 눈 오면 이제 나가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아침부터 어, 눈이 계속 내려서 어, 렌즈의 상태 조금 양해 좀 먼저 부탁드리고요. 아, 오늘 온 곳은 아, 이거 보시면 알 겁니다. <laughs> 예, 바로 민둥산 왔습니다. 하, 영 점 구 킬로미터. 민둥산은 영 점 구 킬로미터 가면 된다고 합니다. 지금 최단 거리로, 예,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이 정월 대보름이에요. 그래서 오늘 달이 엄청 밝을 것 같아요. 오늘만 눈이 오고 내일은 눈이 안 온다고 하는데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와, 근데 진짜 눈, 저는 재난 극복 유튜버인가 봐요. <laughs> 오, 그래도 뭐 그만큼 좋은 설경을 보여준다는 거겠죠? 좋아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차고 가야겠다. 와, 역시 눈산은 눈이 올 때는 답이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아이젠 차고 가야 돼요. 야, 여기 솔밭이 엄청 많거든요. 잣나무 수확지라네요. 지금 임도길로 올라가고 있거든요. 임도길 한편을 눈을 싹 비워놨네요. 누군지 몰라도 참 감사합니다. 야, 어, 길이 너무 이뻐요. 야, 아, 저 길로 걸어가는 거야. 아, 너무 좋다. 어? 저게 뭐죠? 저게 뭐죠? 이게 뭐지? 구독입니다. 구독! 보이나? <laughs> 여러분들 나이 사십 먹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 좀 한 번만 눌러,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보세요. <laughs> 아, 와, 길이 진짜 이쁘다. 오, 민둥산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미지의 세계로 온 것 같아요. 너무 재밌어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요.
그리고 여기, 어, 이거 누군가가 설동을 하고 가신 것 같아요. <laughs> 전 설동 있는 거 처음 봤거든요. 여기 저밖에 없는 것 같고, 오늘은 제가 전세낸 것 같거든요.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. <laughs> 정상석을 꼭 보고 싶네요. 오늘 이렇게 안 보여줘도 저는 괜찮습니다. 왜냐면 내일 되게 날이 밝을 거라고 네, 기상청에서 얘기를 해줬기 때문입니다. 처음 와보는 산이다 보니까 진짜 미지의 세계를 걷는 것 같네요. 야, 이거 한 찹도 안 보이겠다 이거. 또 올라가 보시죠. 어, 올라오는데 계단이 눈에 많이 쌓여서 계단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어, 가파른 <laughs> 언덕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어, 그 좀 힘들긴 하네요. 그러니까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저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얼른 올라가시죠. <laughs> 정상 거의 다 올라온 것 같거든요. 저기 팻말도 있고. 아, 근데 오십 미터가 안 보입니다. 오십 미터가. 이야, 어, 여기 이게 싹 갰을 때 지금 제가 못 보는 이 풍경들 있잖아요. 이게 제 눈앞에 딱 펼쳐졌을 때, 아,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야, 정상석이 이제 앞에 보입니다. 와, 야, 너무 힘들었다. 그래도 민둥산 왔습니다. 아. 이제 텐트 다 쳤고요. 안에 이제 짐도 다 풀었고, 어, 일단은 옷을 갈아입고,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쌀이눈 같은 게 지금 오기 시작했어요. 옷을 다 갈아입었습니다. 지금 십칠 시 사십사 분, 다섯 시 사십사 분인데 오늘 일몰이 여섯 시라고 합니다. 밥 먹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따 밥 먹으면서 키겠습니다. 커피 한잔 먹으려고 그러는데요. 요거는 이제 공주시 쓰레기 봉투거든요. 좀 쓰레기는 자기가 만들어낸 쓰레기는 자기가 좀 갖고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꼭 공주시 쓰레기 봉투를 갖고 옵니다. 예, 여기다 담아서 제가 제 집에 갖고 갑니다. 오늘은 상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먹을 거예요. 오늘 육사시미를 갖고 왔습니다. <laughs> 먼저 국물을 하나 빨리 따라 놓고 시작하죠. 아, 대보름인데 스타랩스가 기대가 돼요. 달이 또 어떻게 찍, 어떻게 찍힐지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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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열일 스타트. 자, 그러면 이제 술 한잔 말아봐야죠. <laughs> 저는 위스키 좋아하는데 위스키를 이렇게 왔을 때는 좀 맛있게 하이볼로 타먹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한잔 하시죠. <laughs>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무슨 일이든 어떤 일이든 다 잘 될 겁니다. 네, 걱정하지 마시고 짠 한번 하시죠. 자, 아, 그냥 먹으면 섭섭하잖아요? 막장이죠. 고추 넣어서. 근본이 있지 않습니까? 근본이. 와, 이거 참기름을 넣었더니 안에서 난리가, 난리가 아니네요. 와, 근데 이 참기름 냄새가 산에 올라서 맡으니까 식욕을 엄청 자극하네요. <laughs> 뭐 이렇게 냄새가 맛있지? 자, 하나 먹어볼까요? 들어오십시오. 안주 만들었으면 한 잔 먹어야죠. <laughs> 아, 음, 아, 기가 막히네. 자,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안주 최고. 밥이 거진 다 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오뚜기 거 육개장 갖고 왔거든요. 뭐 육개장이야, 뭐 냄새야, 뭐 당연히 좋고요. 어, 육개장 맛있는 거 좀 한술 뜨겠습니다. 어우, 야, 역시 국물이 들어가야. 아, 이거 한 잔 먹어야 되는 맛인데. 어, 확실히 겨울산에 올라가잖아요. 그럼 이 국물이 없으면 정말 아쉬워요. <laughs> 이 국물에 밥을 말아 먹어야 마지막을 제대로 장식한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뭐 많은 걸 못 보여드려서 죄송한데, 또 내일 저희에게는 또 내일이 또 하루가 남지 않았습니까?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좀 간단하게 먹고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아침에 또 경치 좋은, 에? 여기 민둥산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면서 또 좋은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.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하시는 일 다 잘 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의심치 않습니다. 네, 자, 짠! 내일 아침에 봬요. <laughs> 아, 이제 먹고 잘라 그랬거든요. 근데 이 지역에 강풍주의보가 떴습니다. 아, 바람 장난 아니네요. 재난 극복 방송 맞네요. 에휴, 난장판입니다. <laughs> 오.
또 치는 거를 촬영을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밖에 지금 가이라인 자리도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. 일단 그렇습니다. 예. 그래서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야, 어저껜 그렇게 안 보여주던 경치가 <laughs> 드디어 보이고 있습니다. 제 경치 보여드리러 또 가야겠죠? 어, 좀 있으면 해가 뜰 것 같으니까 안에 내부 정리 좀 하고 어, 그러고 나오겠습니다. 이제 해가 뜹니다. 와, 저쪽엔 해 떠 있고 저쪽엔 달 떠 있습니다. <laughs> 달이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실 것 같아. 철수 준비하고 이제 내려갈 준비해야죠.
아, 춥기는 진짜 엄청 춥네요. <laughs> 어떻게 드론 영상을 잘 보셨나요? 진짜 내려가기 싫은 풍경입니다. 아, 우. <laughs> 끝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전 또 다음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! 민둥산. <laughs> 우!